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일이 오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예수님 돌아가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됐었습니다. 성소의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고 있는 휘장을 말해요. 천으로 된 벽을 말합니다. 그 벽으로 인하여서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도록 그렇게 막아 두었었죠. 그런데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가지고 둘이 됨으로 지성소로 들어갈 길들이 열리게 된 거예요. 이 성소 휘장, 이 휘장에 대해서 출애굽기에 어, 이제 자세히 잘 기록을 하고 있는데, 청색, 자색, 홍색, 또 흰 베실을 잘 엮어가지고 어, 벽처럼 그렇게 천을 만들어서 어, 그 지성소로 들어갈 길을 막아두고 있었는데, 중요한 것이 그 휘장 앞에다가 그룹의 문양을 새겨두라 말을 하고 있어요. 이 그룹에 대해서 성경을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일 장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요. 창세기 이 장에 그 창조된 만물 가운데 클라이맥스가 사람 창조죠. 그 사람 창조가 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 장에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선악을, 선악과를 따먹죠. 그 불순종의 죄로 인하여서 이제 저주를 받게 됩니다. 정령 죽게 되는 거죠. 생명의 하나님으로부터 어, 쫓겨나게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볼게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에덴 동산 동쪽에, 동쪽은 입구예요. 그 입구에 아, 이 그룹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서 이 쫓겨난 사람, 죄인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다시 생명나무 가운데로 들어올 수 없도록 지키도록 했었어요. 그렇게 지키도록 임무를 맡은 자가 바로 그룹이었었다고요. 이 그룹 문양을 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에다가 새겨두라. 무슨 말일까요? 너희들은 죄인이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들어올 수 없다. 들어오면은 죄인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다. 너희 죽는다. 그러니 절대 이 지성소 안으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못 들어온다. 이 뜻을 증거하기 위해서, 전하기 위해서 이 그룹을 성소의 휘장에다가 새겨두게 했었던 거죠. 그렇게 성소 휘장을 둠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 안으로 죄인들은 아무도 못 들어오도록 그렇게 막아 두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인을 대신하여서 죄의 형벌을 받아 십자가에서 살 찢기고 피 흘려 돌아가셨을 때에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둘이 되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 안으로 갈 수 있는 그 길들이 열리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범죄한 이후에 아무도, 어떤 죄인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도록 길이 막혀 있었는데, 그 죄의 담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아 두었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그 희생을 통하여서 그 죄의 담이 무너져 내린 거고, 휘장이 찢어져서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갈 생명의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죄로 인하여서 불목했었던 그 관계가 이제는 화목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신 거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의 신분이 되게 된 겁니다. 지금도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통해서 나아가는 거고, 얼마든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그렇게 기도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 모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큰 희생의 사랑의 구속의 그 복음에 이루신 은혜로 되어진 거예요. 우리 이 큰 은혜 받았으니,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앞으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십시다. 예배를 통해 나아가십시다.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어 나아가십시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고요. 또 다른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성소 휘장이 찢어졌고요. 또 땅이 막 진동하고 바위가 깨지더니 무덤의 문들이 열려서는 죽어 있었던 성도들 가운데에 그 몸들이 일어났었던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곳, 곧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그 가족들을 찾아가 만났었겠죠. 죽었었는데 다시 살아나서 우리 집으로 돌아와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기뻤던 것보다도 기쁜 건 아마 두 번째였었을 거고, 첫 번째로는 죽어가지고 장례를 치렀는데 근데 다시 살아 돌아왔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여기 죽었었던 자들, 그냥 아무가, 아무나가 아니었었고요. 성도의 몸이 일어났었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었던 성도들. 아마도 죽은 지 오래되지는 않았었을 것 같아요. 그들이 다시 살아 일어나서 거룩한 성, 곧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가족들을 찾아가 만났었을 겁니다. 만났었을 때 처음에는 놀랬었겠지만은 그러나 곧바로 그 다시 살아온 그 성도된 형제들, 그들로 인하여서 아마 구약 성경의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 일어나는 이 부활의 증거를 인하여서 어, 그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돌아가신 예수님, 그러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이러한 복음의 능력들도 깨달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물론 이 낙원에서 지금 한없는 위로를 받고 쉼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있었던 그들이 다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와야 되는 것, 이 땅에 다시 살아는 왔겠지만 먼저 살아와서는 가족을 만났었을 때 기뻤을 거예요. 그리고 기뻤겠지만 다시 병들어야 되고 다시 죽어야 되는 그 몸을 다시 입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부담이 굉장히 컸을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자, 뭐 잘 따라오고 계시는 건가요? 여기 지금 성도의 몸이 다시 일어났다. 죽었었으나 다시 살아났었던 거예요. 그들의 영은 이미 낙원에 있었었다고요. 우리가 지금 낙원에 안 가봤기 때문에 그 천국의 그 안식과 기쁨과 위로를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살아났으면은 그냥 기쁠 것이다만 생각할 텐데, 사실 낙원에 들어가서 그 위로와 영광과 안식을 체험했던 사람이 무슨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몸을 입고 다시 이 땅에 오겠습니까? 몸을 입고 다시 와서 다시 병들고 다시 죽어야 될 텐데, 그들이 다시 살아난 것은 부활의 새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난 게 아니에요. 다시 병들고 다시 죽어야 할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난 거죠. 그 별로 그렇게 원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부활의 증거를 나타내는 특별한 사명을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그것은 또 특별한 영광일 수가 있는 거죠. 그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낙원에 있는 그들의 영이 죽어 있었던 그 새 몸을 입고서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랬었을 때 그 몸을 입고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가족들을 만났었을 때 처음에는 놀랐었지만 아마도 굉장히 또 위로와 기쁨이 컸으리라 믿습니다. 우리들도요, 이거는 부활에 대한 증거이고요. 저들이 완전한 부활을 한 건 아닙니다. 죽을 몸을 다시 입고서 부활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고, 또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함을 위하여서 죽으셨고, 또 말씀대로 삼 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실 때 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 다시 오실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대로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 오실 때 천사가 일곱 번째 마지막 나팔을 불게 될 겁니다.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성도의 몸이 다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의 몸은 지금의 몸이 아니에요. 병들고 죽어야 할 이 죄에서 구속받지 못한 이 몸이 아니라 거룩한 새 몸, 천국 갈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일어나서 낙원에 가 있는 우리의 영이 그 새 몸을 다시 입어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고 그 새 몸으로 부활해서 천국에서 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에 다시 만날 때, 우리 얼굴 다시 뵐 때에 큰 위로와 기쁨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병들거나 다시 죽거나 사별의 슬픔이 없는 영원한 영광과 기쁨으로 가득한 그러한 만남을 우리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만남에 우리 꼭 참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여기서도 기쁘게 만나지만은 우리가 교회의 성도들을 만날 때마다 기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의 만남은 저 천국에서의 만남의 예비적인 만남이 되셔야 돼요. 여기서는 만났는데 천국에서는 못 만난다. 이거 정말 큰일인 거예요. 천국에 가서 우리 기쁘게 꼭 다시 만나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천국에서 만나기 위해서 우리 땅에 사는 동안에는 슬픔도 있고 눈물도 있고 병들기도 하고 죽기도 하지만 그러나 믿음 생활 잘 하십시다. 예수님께서 생명 주셨는데 이 생명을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복음을 위해서 죽고 그리고 부활으로 부활의 새 몸을 입고 저 천국에서 기쁘게 우리 꼭 다시 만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어요. 성소 휘장이 찢어졌고 또 어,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또 무덤이 열리면서 죽었었던 그들이 다시 살아나는 모든 놀라운 일들이 있었었고, 그 다음에 백부장과 여러 사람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오십사 절 말씀 시작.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백부장과 예수를 지키던 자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의 과정을 쭉 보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근데요, 그들이 모든 일어난 상황들을 보면서 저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는, 이 사람은, 이 예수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바로 이게 지금 이 성경에 쭉 기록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고자 하는 아주 클라이맥스적인 메시지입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신 구원자이로다.
이 메시지를 우리가 들으셔야만 해요. 이 메시지를 듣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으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들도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사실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 사실에 대한 증인이 되셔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사는 동안에 우리가 증거해야 될 메시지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위해서 보내주신 구원자이심을 전해드리는 사명의 삶을 살아드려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그들은 예수님을 배반하고 또 부인하고 다 도망쳤어요. 그것에 비교해서 지금 여자들, 당시 여자들은 숫자에 세지도 않았었습니다. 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그런 계급들을 여자. 근데 두드러지게 지금 여자를 강조를 하고 있죠. 그 여자들은 오히려 제자들은 도망갔는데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고, 그리고요 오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막달라 마리아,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 이들은 또 예수님의 부활하는 그 첫 시간에 새벽에 무덤까지 찾아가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기도 했었었죠. 지금 이 모습은 약자로 여겨진 여자들, 그들의 믿음의 용기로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의 중요한 증인이 되는데, 이 구원 역사에 있어서 새로운 기준과 하나님의 아, 세상의 기준, 세상의 기준은 항상 강한 자가 쓰임을 받을 것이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뭐 돈 있는 자, 공부 많이 한 자, 똑똑한 자, 뭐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좀 더 힘있게 쓰임을 받을 것이다. 아니요. 성경은 오히려 세상과 다른 기준의 사람들, 그러나 믿음의 용기가 있는 이들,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에 쓰임을 받게 되어지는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우리들 중에 병든 사람들도 있고요, 뭐 배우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요. 아, 목사님, 저는 나이도 많고 병도 들고 이제는 뭘 주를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아니요. 우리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할 수 있고 없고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용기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부활의 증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삼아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용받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